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일단 어제 올림픽 첫 경기 인테르 핸디무 기가 막히게 적중을 했지. 오늘 파리 생제르맹만 이기면 2연승인데 난 솔직히 뭐 80%는 들어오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. 그래서 오늘 영상을 쉴까 생각하다가 맨시티 대 레알 빅매치가 있기에 그냥 넘어가기가 좀 아쉬워서 한번 분석해 보려고 하니까 다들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. 분석 바로 시작할게. 챔피언스리그 맨시티 대 레알, 프리미어리그 5위 맨시티 대 라리가 1위 레알 간의 매치다. 올 시즌 맨시티는 확실히 예전보다 많이 떨어지는 경기력을 보이고 있지. 작년에 스탯을 보면 작년에 경기당 2.5득점에 1실점 하던 팀이었는데 올 시즌 경기당 2득점으로 작년보다 0.5점이 득점이 줄었고 실점은 경기당 1.5실점으로 작년보다 0.5실점이 늘어났다. 로드리의 공백 그리고 데브라이너의 예전 같지 않은 기량 저하, 덩달아 홀란드 득점력이 확 줄어버린 맨시티지. 그래도 올 시즌 중반에 진짜 나락까지 빠졌었던 맨시티였는데 최근에 조금 다시 살아난 모습을 보이고는 있긴 하는데 그렇다 해도 아스날한테 5대1 대패, 또 파리한테 챔스에서 4대2 대패하는 모습을 보면 못 믿어온 게 사실이다. 그렇지만 이번 경기 홈 경기이고 또 레알의 수비진이 결장자가 많지. 그래서 충분히 맨시티 입장에선 비벼볼 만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. 반면에 이제 레알을 보면은 레알은 수비진이 구멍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대체자들이 어느 정도 좀 해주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이고, 그리고 또 음바페가 초반에 욕 뒤늦게 많이 처먹다가 이제 팀에 좀 융화가 되는 모습으로 득점력 1위 에이스다운 모습을 좀 보이고 있지. 그리고 뭐 비니시우스와 벨링엄이 있기에 맨시티보다는 퀄리티 있는 공격 자원들을 보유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. 그래서 이 경기는 승패는 솔직히 그냥 응원하는 팀을 응원하는 게 맞다 생각되고, 제일 좋은 건 3.5 오버이지 않을까, 좀 재밌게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. 관전하기에는. 굳이 승패를 간다면 나는 이제 두 팀 다 서로 해볼 만한 약점들이 있기에 또 작년에 두 번의 챔스 맞대결에서 모두 무승부가 나왔었지. 그래서 배당도 또 좋고 해서 나는 이 경기 무승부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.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18회차 화요일 챔스 한 경기 분석해봤다. 내가 찍은 종이를게. 이거는 진짜로 자기 응원하는 팀 찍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무튼 다들 오늘 화이팅하고 파리 응원 열심히 하도록 하자. 나는 다음 회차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